잠깐 커피 한 잔 드시기 전에 이 영상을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커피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커피와 함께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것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커피 마신 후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쓰리고 아프거나 잠이 안 오거나 손이 떨리거나 그냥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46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신다면 커피와 함께 절대 드시면 안 되는 것들을 알아갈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실 겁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고 우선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70대 할머니는 매일 아침 커피와 함께 드시던 이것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다행히 제때 발견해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만약 더 늦었다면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70대 할아버지는 커피와 함께 드신 약 때문에 심각한 부작용을 겪으셨습니다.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정말 커피가 문제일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당뇨약과 커피의 위험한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두 번째로는 혈압약과 커피의 조합입니다. 이는 심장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골다공증약과 커피입니다. 이건 뼈 건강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안전하게 커피를 즐기는 방법, 의사가 추천하는 대안, 그리고 실생활 적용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이것만 알아도 큰 병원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 혹시 계시나요? 우리나라 60세 이상 3명 중 1명이 당뇨병을 앓고 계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당뇨 환자분들의 80% 이상이 커피와 당뇨약을 함께 복용하고 계십니다. 제가 46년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본 케이스가 바로 이겁니다. 환자분들이 아침에 당뇨약을 드시고 바로 이어서 커피를 마시시는 거죠. 선생님, 뭐가 문제인가요? 약도 먹고 커피도 마시는데 괜찮지 않나요? 절대 괜찮지 않습니다. 왜 위험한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작용을 합니다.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카페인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아드레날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 아드레날린은 간에서 포도당 방출을 증가시키죠. 결과적으로 혈당이 20%에서 30% 급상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뇨약은 뭐하는 약이죠? 혈당을 내리는 약입니다. 서로 반대 작용을 하는 겁니다. 마치 자동차에서 엑셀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과 같습니다. 엔진에 무리가 가고 결국 고장나게 되는 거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을 올리는 커피와 혈당을 내리는 약이 동시에 작용하면 우리 몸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특히 메트포르민, 글리클라자이드, 인슐린 같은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70대 할머니 사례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당뇨병으로 메트포르민 500mg을 하루 두 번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약을 드시고 바로 이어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드셨죠. 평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혈당도 어느 정도 조절되고 있었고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어지러움과 함께 쓰러지셨습니다. 식은땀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이 떨렸습니다. 급히 병원으로 모셔왔는데 혈당을 재보니 무려 400mg per 데시리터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정상이 100에서 140mg per 데시리터인 점을 감안하면 위험한 수치였죠. 할머니, 다른 걸 드셨나요? 자세히 물어보니 그날 아침 커피를 평소보다 진하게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설탕도 평소보다 많이 넣으셨다고 했습니다. 원인은 바로 커피였습니다. 더 위험한 건 많은 분들이 커피에 설탕이나 시럽을 넣으신다는 점입니다. 설탕 2스푼만 넣어도 혈당이 50mg per 데시리터 상승합니다. 바닐라 시럽을 넣으면 80mg per 데시리터, 연유를 넣으면 100mg per 데시리터까지 올라갑니다. 커피 자체의 카페인, 당뇨약의 상호작용, 설탕이 직접적인 혈당 상승, 혈당 대혼란. 이렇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췌장에서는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당뇨약으로 인슐린 작용이 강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추가로 인슐린이 분비되면 이번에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혈당의 롤러코스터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혈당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우리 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당뇨 합병증을 더 빨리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당뇨병성 신증, 망막병증, 신경병증 같은 무서운 합병증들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약 복용 후 최소 2시간은 기다리세요. 당뇨약이 어느 정도 흡수되고 작용을 시작한 후에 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블랙커피만 드세요. 설탕, 크림, 시럽 모두 금지입니다. 정말 단맛이 필요하시다면 스테비아 같은 무칼로리 감미료를 조금만 사용하세요. 셋째, 하루 한 잔 이내로 제한하세요. 아무리 블랙커피라도 카페인이 들어있기 때문에 많이 드시면 위험합니다. 넷째, 혈당 측정을 더 자주 하세요. 커피를 드신 후 1시간에서 2시간 뒤에 혈당을 재서 어떻게 변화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잠깐 더 중요한 이야기가 남았습니다. 바로 혈압약과 커피의 조합입니다. 고혈압 환자가 커피를 마시면 심장마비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닙니다. 대한고혈압학회의 공식 연구 결과입니다. 2019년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고혈압약을 복용하는 환자가 하루 3잔 이상이 커피를 마실 경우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2.8배 증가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고혈압약과 커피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혈압약의 종류에 따라 위험도가 다릅니다. 첫 번째로 ACE 억제제입니다. 아모디핀, 로사르탄, 발사르탄 같은 약들이죠. 이 약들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을 낮춥니다. 그런데 커피의 카페인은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정반대 작용을 하는 거죠. 마치 줄다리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혈관은 확장하라, 수축하라는 신호를 동시에 받게 되어 혼란에 빠집니다. 두 번째로 베타 차단제입니다. 메토프롤롤, 아테놀롤 같은 약들이죠. 이 약들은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해서 혈압을 낮춥니다. 그런데 커피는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합니다. 심장에 극도의 스트레스를 주는 거죠. 마치 심장이 빨리 뛰어라, 천천히 뛰어라는 상반된 명령을 동시에 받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로 이뇨제입니다. 히드로클로로티아자이드 같은 약들이죠. 이 약들은 수분 배출을 늘려서 혈압을 조절합니다. 그런데 커피도 이뇨작용을 합니다. 두 가지가 합쳐지면 과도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이 올 수 있습니다. 70대 할아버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고혈압으로 아모디핀 5mg을 매일 아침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평소 커피를 즐기셨는데 하루에 3잔에서 4잔씩 드셨죠. 아침에 아메리카노, 점심 후에 믹스커피, 오후에 또 아메리카노, 저녁에 디카페인 커피까지. 평소 혈압은 잘 조절되고 있었습니다. 130, 80mm Hg 정도로 유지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오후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가슴이 조이는 것 같아요. 숨이 잘 안 쉬어져요. 급히 혈압을 재보니 190, 120mm Hg. 평소와 비교하면 엄청난 상승이었습니다. 심전도를 찍어보니 부정맥도 발견되었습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있었던 거죠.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만약 더 늦었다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올 수도 있었습니다. 자세히 물어보니 그날 평소보다 커피를 많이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친구들과 카페에서 오랫동안 담소를 나누며 커피를 계속 마셨다고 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카페인이 혈압약의 대사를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간에서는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카페인이 효소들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약물 분해 과정이 늦어지고 약물이 체내에 과도하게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어지러움, 실신, 낙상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70세 이상이시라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이 떨어져서 약물 대사가 느려지거든요. 여기에 카페인까지 더해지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카페인의 중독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고 하시죠. 하지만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이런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카페인 금단 증상도 문제입니다. 갑자기 커피를 끊으면 두통, 피로감, 집중력 저하 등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디카페인 커피로 바꾸세요. 요즘 디카페인 커피도 맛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카페인 함량이 97% 감소되어 있어서 훨씬 안전합니다. 둘째, 녹차나 허브차를 드세요. 녹차는 카페인 함량이 커피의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캐모마일차, 루이보스차 같은 허브차는 카페인이 전혀 없습니다. 셋째, 약 복용 시간과 최소 3시간 간격을 두세요. 아침 7시에 혈압약을 드셨다면 커피는 오전 10시 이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혈압 모니터링을 더 자주 하세요. 가정용 혈압계를 구입해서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보세요. 이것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혈압약 커피 위험, 이것이 가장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골다공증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많은 질환이죠. 60세 이상 여성 2명 중 1명이 골다공증을 앓고 계십니다. 폐경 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뼈의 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골다공증 약과 커피의 조합이 가장 위험하다는 걸 아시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일부 의사들도 이 사실을 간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46년간 진료하면서 정말 안타까웠던 케이스들이 많았습니다. 비싼 골다공증 약을 몇 년간 드셨는데도 전혀 효과가 없었던 경우들 말입니다. 골다공증약, 특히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약물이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약들은 반드시 공복에 복용해야 흡수됩니다. 위에 음식이 있으면 약물 흡수율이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복용해야 합니다. 최소 200ml 이상이 물과 함께 드셔야 해요. 또한 복용 후 30분에서 1시간은 절대 누우면 안 됩니다. 눕게 되면 약물이 식도에 머물러서 식도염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커피는 어떨까요? 첫째, 커피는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카페인이 소장에서 칼슘이 흡수되는 것을 막는 거죠. 골다공증약이 칼슘을 뼈에 저장하도록 돕는데 정작 칼슘 흡수가 안 되면 소용이 없겠죠? 둘째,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골다공증약은 위산이 많으면 오히려 흡수가 방해받습니다. 셋째, 커피는 약물 흡수율을 80%까지 감소시킵니다. 즉, 비싼 골다공증약이 거의 효과가 없어집니다. 60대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이 할머니는 골다공증으로 알렌드로네이트 70mg을 주 1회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매주 일요일 아침 공복에 약을 드시고 30분 후에 아침 식사와 함께 커피를 드셨죠. 처음에는 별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약도 잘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칼슘 보충제도 드셨거든요. 그런데 1년 후 골밀도 검사 결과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T스코어가 마이너스 2.8에서 마이너스 3.2로 떨어져 있었어요. 할머니, 약을 잘 드셨나요? 네, 선생님 한 번도 빠뜨린 적 없어요. 라고 해서 이상해서 자세히 물어보니 약 복용 후 30분만 기다리고 바로 커피와 함께 식사를 하셨다는 거였습니다. 커피가 문제가 되나요? 네, 큰 문제였습니다. 커피를 끊고 6개월 후 다시 검사하니 골밀도가 15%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같은 약, 같은 용량인데 커피만 끊었을 뿐인데 이런 차이가 났던 거죠. 더 심각한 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식도염 위험이 증가합니다. 골다공증약 자체도 식도를 자극하는데 여기에 커피까지 더해지면 식도 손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위궤양 위험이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위를 자극하기 때문에 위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셋째, 약물 효과가 완전히 무력화됩니다. 몇 년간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는 거죠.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분 중에서 3년간 골다공증약을 드셨는데도 골절이 일어난 분이 계셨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매일 커피와 함께 드셨던 거였어요. 의사로서 정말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환자분은 열심히 약을 드시는데 효과는 없고 부작용 위험만 높아지는 거거든요. 모든 약물과 커피 사이에는 최소 2시간에서 3시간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권장 스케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전 7시에 약을 복용하세요. 충분한 물과 함께 공복에 드시는 거죠. 오전 10시에 첫 번째 커피를 드세요. 이때까지는 3시간이 지난 상태입니다. 오후 2시에 마지막 커피를 드세요. 그 이후로는 커피를 드시지 마세요. 오후 6시에 저녁약을 복용하세요. 만약 저녁에 약을 드셔야 한다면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 약물과 커피 사이에 충분한 간격을 둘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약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알렌드로네이트, 리세드로네이트 같은 약들은 커피와 최소 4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로 디카페인 커피를 추천합니다. 카페인 함량이 97% 감소되어 있어서 훨씬 안전합니다. 요즘은 맛도 많이 좋아져서 일반 커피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실 겁니다. 두 번째로 허브차를 드세요. 캐모마일차는 진정 효과가 있어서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루이보스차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둥글레차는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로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세요. 카페인이 전혀 없고 한국인에게 친숙한 맛입니다. 특히 결명자차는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녹차를 드세요. 단 하루 한 잔에서 두 잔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지만 커피보다는 훨씬 적습니다. 만약 정말 커피를 포기할 수 없다면 다음 규칙을 지켜주세요. 첫째, 하루 한 잔만 드세요. 100ml 이내로 제한하세요. 둘째, 오전 중에만 드세요. 오후 2시 이전에 마지막 커피를 드세요. 셋째, 블랙커피만 드세요. 설탕, 크림, 시럽 모두 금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알려드린 의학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 여러분의 몸을 만들고 또 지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해 두시고 커피를 마실 때도 내 몸을 먼저 떠올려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